Many convenience store. 자, convenience store가 이제 편의점입니다. 자, 많은 편의점은 오픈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동안 오픈, 개방된 거죠. 오픈, 개방된 거죠. 열렸다는 뜻입니다. 열린. 어디 하루에 이십사 시간 그리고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개방되어 있어요. Since, because의 뜻입니다. 자, they never lock their doors. Never는 절대로 뭐하지 않죠. 절대로 lock, 잠그는 겁니다. 동사입니다. Lock. 절대로 문을 잠그지 않습니다. 자, 왜 잠그지 않습니다. 잠그지 않는데 왜? Do they bother to? 야, 근데 걔네들은 왜? 자, bother to는요, 수고스럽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야, 그런데 걔네들 왜 수고스럽게 이걸 할까? 그죠? 뭐라는 거냐면 install, 설치를 하는 거야 이런 얘기죠. 문을 설치하는데 있는 문이죠. 여기서 lock은 뭐냐? 자물쇠입니다. 자물쇠가 있는 요거 대문 문입니다. 야, 자물쇠가 있는 문을 왜 설치할까? 이런 얘기죠. It is always possible. Of course, 괄호치겠습니다. 이것은 가주어로 보시고요. 진주어입니다. That이라는 것은 항상 possible, 가능하다. 뭐가 가능할까요? Emergency, 비상사태죠. 비상사태가 force, 강요할 수가 있어요. Such a store, 그런 가게를, 가게가 to 하도록, 어, close, 문을 닫는 거죠. 닫도록 강요할 수 있어요. At least, 최소한. At least 최소한입니다. 그죠? 여기 그 force 목적어 어, to 되겠습니다. Briefly 이제 잠시죠. 자, 여기 숙어 있어요. Force 목적어 to 부정사죠. 목적어한테 to 하도록 강요하는 겁니다. 이렇게 문을, 아, 잠깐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편의점 문을 닫, 닫, 아이고, 닫아야 하는 경우. 잠깐만요. 잠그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잠 닫는 거죠. 아주 드문 경우입니다. 음, 자, in the wake of 되겠습니다. 빈칸 밑줄 딱 치겠습니다. 뭐뭐의 여파로 이런 뜻입니다. 허리케인 카트리나의 여파로, for example, 예를 들면 resident 거주민들이죠. 거주자들 of New Orleans. 이 New Orleans에 있는 이 거주자들은요. 이분들은 자, be forced to 되겠습니다. 어, 뭐뭐 하도록 강요를 받았어요. 자, evacuate 대피하는 거죠. With little notice 되겠습니다. notice는 사전 통지. 미리 알려주는 거 거의 없이. little는 거의 없는 거죠. 사전 통보도 없이 대피하도록 강요받았어요. 허리케인 카트리나 때문에. 자, 오 번 가보겠습니다. But 그런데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 이런 얘기죠. The possibility of closing 되겠습니다. 문을 닫게 되는 가능성이라는 것이 주어죠. 가능성. Be ruled out 되겠습니다. Be ruled out은 이게 배제되는 겁니다. 배제가 돼, 그죠? 자, 여기 with certainty가 나왔는데요. With 다음에 추상명사가 나오면 이거 이제 부사로 보시면 됩니다. 부사. 예를 들면 with ease 하면은, 아이고, ease입니다. 그러면은 ease, 음, 이렇게 하면은 easily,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easily. 그래서 with certainty는 확실히라고 해석하면 되죠. 확실히 아 배제가 될지라도, 그죠? 야, 이제 그런 일이 어? 야, 허리케인 카트리나 같은 그런 일이 배제가 될지라도 it is doubtful 가주어, 이 가주어고 that이 진주어죠. 야, that이라는 것이 또 의심스러운 거야. 뭐가 의심스럽냐면 a store 가게가, 자, it은 가짜 목적어입니다. 여기 어, to, to가 진짜 목적어입니다.
자, 알게 되는 거죠. Find, 알게 되는 거죠. 구입하는 것이 뭘 구입하는 거죠? 문, with locks, 자물쇠, 아, 자물쇠가 없는 어, 문을 구입한다는 게 유리한, advantageous, 유리하다는 것을 알지는 참 의심스럽다. 그죠? 자물쇠가 없는 문을 사는 게 과연 유리한 걸까? 아닌 것 같은데 뭐 그런 내용이에요. 아시겠어요? The vast majority of industrial doors 되겠습니다. Vast는 이게, 이게 뭐 엄청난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는 원래 뭐 방대한 뭐 그런 뜻인데 majority 다수죠. 다수의 industrial 산업용 문이라는 것은 are sold 팔리죠. 어디에게 팔리죠? To 누구에게? Establishment 시설에 팔립니다. 자, 그 시설은 not open 문을 열지 않아요. twenty-four hours a day 하루에 이십사 시간 문을 열진 않습니다. These establishment 이 시설들은 obvious 명백한 거죠. 명백한 reason 이유를 가지고 있어요. For 뭐에 대한 원하는 거죠. Locks on their doors 되겠습니다. 자물쇠에 대한, 그죠? 자물쇠는 on their doors 문에 있는, 그들의 문에 있는 자물쇠에 대한 명확한 뭐야 이유, 그것을 원하는 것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물쇠 있는 문을 어, 원하는 명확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 문을 잠글, 매일매일 잠궈야 되니까. So, 그래서 given that 되겠습니다. 뭐뭐를 고려하면 이런, 이 정도로 생각하십시오. 자, most 대부분의 industrial doors, 대부분의 산업용 문을 고려하면 문이라는 것이 문이라는 것이 팔리는 것을 고려하는 거죠. With locks 되겠습니다. 음, 채로 이렇게 하십시오. With를 locks, 아, 자, 있는 채로. 자, 열쇠가 있는 채로 팔린다는 것을 고려하면 it is probably cheaper. It 가주어죠. to가 진주어죠. 어, cheaper 더 저렴할 거다. Make 만드는 것이 all the doors 모든 모든 도어를 똑같은 방식으로 만드는 게 더 저렴할 거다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열쇠가 있는 문하고 열쇠가 없는 문이 있으면 열쇠가 있는 문이 더 저렴한 겁니다. 오히려. 그죠? 이거는 비싸죠. 열쇠가 없는 게. 그러니까 당연히 편의점에서는 이 결국은 편의점은 문의 가격, 가격 때문에 자, 이거 A, 이걸 B라고 하면 A 선택하는 거예요. 알겠죠? 문 잠글 필요가 없지만 문의 가격이 열쇠 있는 게 더 싸단 말이야. 그래서 열쇠 있는 문을 사는 겁니다. 열쇠가 필요 없더라도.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